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 여자들 허세로 거품이 생긴 결혼비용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혼 관련해가지고 제가 좀 검색을 해봤어요. 파혼도 꽤 많잖아요. 최근에는 조사된 게 없고 이제 김지영 세대들이 결혼을 많이 했을 때인 2011년에서 2012년도에 자료를 분석한 결과는 있습니다. 아마 지금하고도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 그때 당시 분석을 했을 때 신혼집이라든가 예단 때문에 58%, 파혼의 58%는 결혼 비용 때문에 파혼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제 내용을 쭉 보면 이제 결혼 비용이 부모의 눈물을 울리고 연봉에 맞먹는 예식비, 호텔들 불법 강매로 폭리를 취하고 예단 전쟁에 멍드는 사랑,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주로 누가 부담이 돼가지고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남자 쪽이 부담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파혼을 결정한 거예요. 여자 쪽에서 계속 요구하니까, 딜러들이 요구하니까 남자 쪽에서는 아, 너무 부담된다, 이럴 거면 결혼 깨자, 이렇게 된 거잖아요. 58%가 돈 때문에 깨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된 이유가 뭐 때문이겠습니까? 이렇게 비용이 갑자기 늘어난 게 대한민국 여자들이 요구를 하는 거잖아요. 딜러들이 요구하시는 거잖아요. 예비 신부들의 부모님들이. 특히 여자들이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 이야기를 하면서 예식 관련된 비용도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아마 국민소득 감안했을 때 주요국으로 본다면 중국 빼면 우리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2019년도 한국웨딩문화센터 자료를 봐도 그때 당시 우리나라가 6,300만 원이었거든요. 이제 주택 비용 빼고 예단 1,500, 예물 1,500, 예식장 1,400, 혼수용품 1,200, 신혼여행 500, 드레스 등 웨딩 패키지 300 해서 6,300이에요. 지금은 더 올랐겠죠. 지금은 이제 7천만 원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엄청난 지금 비용 부담이죠. 반면 우리나라보다 소득이 높은 미국 같은 경우는 4천만 원, 캐나다 3,780만 원, 호주 4,300만 원, 일본 4,700만 원, 영국 3,000에서 4,500만 원이에요. 우리나라보다 소득이 높은 나라잖아요. 하지만 결혼 비용은 우리보다 적게 들어요. 분명히 대한민국의 결혼은 거품이 많이 끼어 있고 이 거품이 많이 끼매 있어가지고 신랑 쪽보다는, 아니 신랑 쪽은 집 부담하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그 외에 결혼식 관련해서도 이런 부담이 많이 되니까 남자들이 결혼을 결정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부담스러운 게 결혼 비용이라고 답하는 겁니다. 하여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정상화가 돼야 된다. 지금 정상 아니에요. 정상.
일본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일본 여자들이 정신 못 차릴 때는 남자들이 비용을 많이 부담했대요. 그런데 지금은 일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과거에 한글말에서 나왔던 비교문화학 교수 박동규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 했어요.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은 있는데 새로 오신 분도 계시니까 보여드리면 이분 말씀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제결혼을 한다면 일본 사람과 하라고 추천합니다. 내 집 마련, 혼수 걱정이 없는 일본 결혼 문화 전혀 없답니다. 집을 마련할 때도 형편이 나은 쪽이 더 부담하는 일본, 여자 쪽이 더 여유가 있으면 여자 쪽에서 더 부담하는 문화. 이게 맞는 거죠. 한국은 무조건 남자가 더 부담해야 된다? 아니, 남녀평등 외치고 뭐 양성평등 외치면서 결혼할 때는 보면 또 가부장제로 돌아가는 뷔페식 문화, 뷔페식 결혼 문화 없어져야죠. 그리고 이분의 결론은 뭐였냐? 앞으로 국제결혼은 일본인과 하는 게 어떤지 생각하길 바랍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무래도 비교문화학 뭐 이런 학문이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다른 나라의 이런저런 거를 많이 아시겠죠? 아마 그래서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하여튼 우리나라는 지금 정상 아니에요. 정상 아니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뭐 파혼 관련해 가지고 검색하다 보니까 레전드 썰 하나 발견했어요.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예비신랑이 처갓집에 갔대요. 갔는데 중국집 그릇이 보였답니다. 중국집 그릇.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화장실에 가니까 사우나 수건. <laughs> 훔쳐왔나 보죠? 이걸 봤대요. 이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예비신랑의 말은 이렇습니다. 예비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집을 방문했는데 화장실에서 찜질방 수건, 주방에서는 중국집 그릇을 발견했다. 예비신부의 답변은 엄마가 몇 개 챙긴 게 맞긴 할 거다. 그런데 실수로 그럴 수도 있지 않냐. 아니, 어떻게 실수로 그럴 수가 있어요? 어? 실수로 그럴 수 없죠. 나는 한 번도 그런 거 가져온 적이 없다. 이러면서 하여튼 이야기를 했다는데 요거 때문에 파혼을 했답니다. 찜질방 수건과 중국집 그릇 때문에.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 반반 싫다면서 왜 이혼할 때는 반 챙겨가라고 합니까? 안 받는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님? 반반 돈 내기는 싫고 반반 돈 받는 건 좋고 라고 하셨어요. 좋은 지적이시죠. 아니, 결혼할 때는 남자한테 부담을 많이 지우잖아요. 혼수비용 같은 경우는 여자들, 남자는 집이잖아요. 지금 아직까지 그게 많이 남아있잖아요.
혼수 비용은 지금 뭐 과거랑 큰 차이 없어요. 1900 그때 이제 90년대 자료를 봐도 지금이랑 큰 차이 안 나요. 그렇지만 남자가 부담해야 될 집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그러면 결혼할 때는 반반하기 싫으면 이혼할 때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여자들은 또 이혼할 때는 또 반 챙기려고 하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뷔페식 마인드가 아닌가. 그리고 이런 뷔페식 마인드 때문에 대한민국 남자들 중에서 특히 재산이 많은 남자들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여튼 이런 마인드는 좀 개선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 이상한 게 당연해져 버린 나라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도 이 과정을 쭉 보니까 여자들이 집요하게 남자들을 가스라이팅을 했어요. 그리고 방송국 같은 데서도 여자 작가들이 많잖아요. 2016년도 자료를 보면 94.6%가 여자라고 합니다. 방송 작가 중에 비율이. 그러니까 그런 방송 등을 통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남자들한테 가스라이팅을 한 거죠. 여자들한테도 그렇게 해도 된다. 집요하게 이제 세뇌를 시킨 거고. 그런데 그거를 sweet한 물소들이 오냐 오냐 수용하면서 이 사단이 난 거예요. 근데 이제 남자들이, 특히 젊은 남자들이 이거 아니다, 잘못되었다, 이제 고치려고 하죠. 고치려고 하니까 여자들의 반응이 뭡니까? 요즘 남자들 계산적이다, 이기적이다, 쪼잔하다 이런 반응이 나오는데 지금 젊은 남자들이 하는 게 맞아요. 여자들이 남녀평등 하자면서요. 양성평등 하자면서요. 그리고 뭐 재산 분할할 때 반반 하자면서요. 그런데 왜 결혼할 때는 남자가 비용을 부담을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 이거는 아닌 거죠. 아닌 겁니다. 아닌 거. 그래서 하여튼 뭐 지금 젊은 여자들은 뭐 생각 마인드가 금방 바뀌기는 힘들 것 같고 다음 세대라도 좀 정상화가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